어려울 것 같은데요. 쉽기도 하고 굉장히 까다롭네요.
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봄벌 기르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우리 교육생분들하고 번개팅을 하면서 같이 전체적으로 벌을 한번 살펴봅니다. 화분떡은 얼마나 먹었고 또 벌은 어느 정도 늘었는지를 살펴보는데요. 그 중에 한 통 통갈이 할 통이 생겨서 교육생이 직접 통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주 뵙네요. 네, 어디서 오셨죠?
네. 예, 청주에서 왔습니다.
청주에서 오셨습니다.
나무벌통이었었는데요.
네.
여기 안에 저기 습도 많고 곰팡이가 많이 보여가지고 통갈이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코올로 소독도 잘했습니다.
아, 주정으로 소독도 하시고, 네, 너무 멋지게 준비를 잘 하셨네요.
예, 예.
와우, 뒤쪽에 습이 많이 찼네요.
아, 곰팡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스티로폼 벌통에 습이 많이 차는데 이 나무 벌통인데도 습이 많이 찼습니다.
예.
네, 왜 그랬을까요?
아, 이걸 보온을 해준다고 이제 화분떡 올리면서 비닐을 올려줬는데 비닐을 너무 밀봉을 하다 보니까 습이 이제 저기 날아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곰팡이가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랬군요. 아마 지난번 봄벌 깨우면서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서 급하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비닐이 이 벌집 있는 데만 씌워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다 씌워졌나 봅니다.
예.
그럼 한번 통갈이를 해볼까요?
네.
화분떡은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다른 벌들에 비해서.
예. 화분떡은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오, 네.
예.
어우, 한 2분의 1 정도 먹었네요.
예, 예.
네. 이 통도 다음 주 정도면 그러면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화분떡 보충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지금 만지시는 건 뭐죠?
아, 이거 그리세린 패드입니다.
네.
예.
뭐 용도가 뭐예요?
이거는 저기 그 진드기 방지를 하기 위해서 봄벌 깨우기 전에 설치한 겁니다.
네. 아, 네. 양봉 도구들 만지시는 거 오늘 처음 만져보시는 거죠?
아, 예, 처음 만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놀림이 능숙하신데요? 집에서 많이 연습하셨나요?
예.
정말요?
자면서 꿈결에 많이 연습했습니다.
<laughs> 자면서 꿈결에도 연습하셨어요?
<laughs>
와, 대단한 열정이십니다. 우리 당구 배울 때 누워있으면 천장이 당구 대로 보인다고 하듯이 우리 선생님은 자면서도 벌 꿈을 꾸시고 그래서 꿀잠을 주무신다는.
네.
<laughs> 어우, 벌이 많이 난리가 났는데요. 네, 미리 벌집 사이를 벌려 놓으시는군요.
네.
네. 오. 자, 이제 먹이가 좀 있는데 벌은 그렇게 많이 붙어 있진 않죠.
네.
그래서 얘는 한 장 정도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얘는 맨 바깥쪽으로 저쪽으로 한번 빼놔 보고요. 야, 잠깐. 여기 어떻게 산란이 갔을 것 같으세요? 안 갔을 것 같으세요? 아니, 컨닝하시면 어떻게. <laughs> 네.
아, 지금 벌이 굉장히 많고요.
아,
한 거 보니까 산란은 갔을 것 같습니다.
네. 갔을 것 같으세요?
예, 예.
아, 과연 예측이 맞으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 짜자자자잔. 네.
아, 역시 산란이 갔네요.
오, 산란이 갔죠.
예.
봄벌 이제 그 깨운 지 2주, 봄벌 기르기 시작한 지 2주인데 산란이 제법 갔죠?
예, 예.
네.
아주 잘 갔습니다.
네. 반대편도 갔나요?
아, 예. 반대편도 갔습니다.
오, 양쪽 다 갔네요.
예.
네. 아주 그냥 조심조심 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심조심 달아주고 계시네요. 여기도 산란이 좀 갔을까요? 두 번째 장도?
아, 예. 산란 갔습니다.
네.
네, 여기 여왕벌도 보이네요.
오, 여왕벌도 아주 오동통하게.
예.
네. 네. 여왕벌을 잘생겼다고 하면 안 되겠죠? 여왕벌이 어떻게 미녀입니까?
이쁘다고 그래야죠.
<laughs> 이쁘다고 해야 되나? 네. 아름다운 여왕벌. 네. 네. 맨 첫 번째 장은 먹이죠, 먹이.
네. 예, 먹이장입니다.
네. 네, 먹이장. 아, 먹이가 많이 있죠?
예, 많이 있습니다.
네, 이왕이면 먹이 잘 물어가도록 살짝 칼집을 한번 내줘 볼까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장 빼놨던 건 벌을 살짝 털어주고요.
벌 털 때는 소비집게 이용 안 하시나요?
네, 이게 소비집게로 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역시 벌을 사랑하는 마음이 지극하십니다. 네. 봄에는 벌 한 마리 한 마리가 정말 소중하죠.
예.
솔질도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평상시에 집에서 청소 많이 하시, 역시 <laughs> 티가 납니다.
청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보온 판을 이제 해주고요. 아, 여기 벌통을 보니까 오, 뒤쪽에 습이 많이 차서 곰팡이가 많이 들었네요.
네.
그죠?
네네.
네.
여기 곰팡이가 있어서 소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곰팡이 있으니까 이거는 새 걸로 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새 걸로 할까요?
지난번에 비닐을 다 덮어서 좀 습이 많이 찼기 때문에 이번엔 비닐을 어떤 식으로 덮으면 좋을까요?
이번에는 비닐을 완전히 덮지 않고요.
네.
소비 쪽만 해서
네, 네,
덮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뭐예요? 뭐 올려놓으신 거예요?
이거는
네.
이 벌통에 대해서 이력 관리를 좀 해보려고, 예, 지금 준비를 했고요.
네. 아, 이력 관리? 네, 와우. 네, 꼼꼼하시네요.
네.
네. 벌들이 그새 또 뚜껑에 달라붙어가지고. 네.
굉장히 날씨가 좋으니까 왕성합니다.
네.
원래 있던 위치에다가 벌통 그대로 놔두고요. 우차, 고생하셨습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네. 자, 어떠세요? 오늘 처음으로 직접 벌도 한번 만져보고 또 도구도 사용해보고 통갈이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예. 아, 어려울 것 같은데요. 쉽기도 하고 굉장히 까다롭네요.
<laughs> 까다로우세요?
예, 벌들을 죽일까봐 굉장히, 굉장히 염려가 많이 되고요.
네.
뭐 하나하나 해나가다 보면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교육생이 직접 한번 현장에서 통갈이도 해보고 같이 즐거운 실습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교육생들과 함께 즐거운 양봉, 재밌는 양봉 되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